자, 1번부터 하나씩 좀 보자고. 합성함수네. G의 fx의 최소값. G의 fx 그대로 넣어주면 좀 보기 안 좋아. 치환하는 거지. 합성함수 웬만하면 치환하는 거예요. 그죠? 자, fx를 치환한다고 해요. fx. 자, 로그 2의 x인 fx를 치환합니다. t로. 이렇게 치환할게요. 그럼 t의 범위는 요거 x의 범위 직접 넣어주면 되지? 그죠? 1 넣으면 0이고요. 2 넣으면 1이니까 이게 바로 t의 범위가 돼. 됐니? 이해했죠? 그러면 g의 fx, 자, g의 fx라는 거는 gt인 거잖아. 내 치환을 했으니까. 그지? 그럼 문자만 t로 바꿔주면 돼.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6이다. 자, t의 범위는 0부터 1까지다. 그냥 2차 함수 문제가 되는 거지. 그지? 자, 아래로 볼록이고요. 자, 축의 방정식이 t equal 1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0부터 1까지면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꼭지점 여기까지만 나오지? 그럼 여기서 최소가 되고 여기서 최대가 되네? 최소를 구하라고 했으니 t에다가 1 대입하면 되죠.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서술형이니까 로그 2의 x를 t라고 했잖아. 얘가 1일 때, 다시 말해 x가 2일 때, 그죠? 요거까지 구해주는 게 좋겠지. 그때 자, g 뭐가 1이 최소의 값이 되겠죠? 1 대입하면 1 빼기 더하기 6, 결과는 5가 되겠네요. 이해했죠? 이렇게. 자, 1번 이거 쓸 거 있으면 써요. 지우고 풀이할 테니까. 자, 1번은 5. 지워도 되니 이제? 자, 그러면 2번. H의 fx. 자, 이거의 근이래. 자, 근데 h가 x, 이거 써줘야 되겠다. 없으니까. Hx가 문제는 있어요. 그지? 이게 hx거든. 자, 여기다가 fx를 대입하래. Fx가 로그 2의 x죠. 그지? 자, 얘는 치환 해도 되고 당연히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내 생각엔 안 하는 게. 그냥 하고 싶으면 해도 돼요. 여기도. 자, h의 fx. 그럼 그대로 대입할 거예요. 로그 2의 x, 그지? 요 방정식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하면 로그 2의 x고, 그지? 요거는 역수지. 그러면 로그 x의 2 a배 이거 아니야? 역수면 바뀌잖아.
안 되는 거. X분의 a라는 건 a 곱하기 x분의 1이라고. 그지? 그럼 요 자리에 로그가 들어가면 역수가 된다고. 된 거예요? 그게 역수가 x의 2잖아. 그지? 맞죠? 자, 그리고 빼기 이거예요, 이거. 그지? 자, 그러면 양변에 로그 x2를 곱해도 되거든. 로그 2의 x? 자, 이거 곱해버릴게요. 그러면 아니면 처음부터 x를 곱한 다음에 해도 돼. 그게 더 낫겠다. 그래요? 안 그럽니까? 그게 더 낫겠네요. 오. 자, 로그 2x의 제곱 곱한 다음에 하는 게 낫겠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로그 2x 로그 방정식 더하기 a는 0. 자, 이 방정식의 두 개 근이 하나는 2분의 1이고요. 다른 하나는 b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2분의 1을 대입하면 여기서 a 값이 나올 테고, 그지? A 값 나왔으면 대입해서 인수분해해서 b도 구할 수 있겠죠? 이해하니? 자, 2분의 1 대입. 그러면 얼마예요, 이게? 마이너스 1, 1이네요. 이것도 플러스 2, 그지? A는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3이네. 그지? 이렇게. 그럼 인수분해가 로그 2의 x, 치환은 생략하고 그냥 바로 쓴다. 로그 2x 플러스 1. 자, 그럼 로그 2x가 3이 되거나 로그 2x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여기서 x는 2의 세제곱 8, 여기서 x는 2의 마이너스 1제곱 2분의 1. 따라서 b가 8이 되네요. 끝. 자, b 8이고 a는 마이너스 3이죠? 그러면 2a 플러스 b 구하라는 얘기니?
네.
2a 플러스 b는 a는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이고 여기 8이니까 결과는 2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죠?